안녕하세요. 강원교육맑음 한유진입니다. 혹시 여러분은 어렸을 적 어떤 미래를 꿈꾸셨나요? 학창시절 종이에 써서 냈던 장래희망, 매년 적어서 낼 때마다 바뀌었던 기억들 갖고 계시죠? 하지만 막상 고등학생이 돼서 대학 진학을 앞두고는 이렇다 할 진로를 정하지 못해서 고민스러운 순간이 찾아옵니다. 아직은 꿈꿀 날이 더 많은 우리 청소년들에게 스스로 자신의 미래를 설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는 기관이 있습니다. 바로 강원진로교육원인데요. 생생교육 현장에서 직접 탐방해봤습니다. 함께 보실까요?
제가 하고 싶은 것을 여기서 찾았어요.
여기는 과학자도 할 수 있다가 의사도 할 수 있는 그런 곳?
이곳은 씨앗드림터입니다. 아이들이 각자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소중한 꿈 씨앗을 가지고 가는 곳입니다.
내 안의 꿈을 찾아 나서는 즐거운 여정. 전국 최초의 전문 진로교육기관인 강원진로교육원이 바로 그런 곳입니다.
이천십육 년, 십칠 년 약 이 년 동안 삼만여 명의 학생들이 가슴에 꿈의 씨앗을 품고 돌아갔습니다. 학생들뿐만 아니라 교직원, 학부모님들께 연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교원들에게는 진로 역량 강화를 시키고 학부모님들께는 자녀를 어떻게 하면 효율적으로 진로교육을 할 수 있을까, 자녀들과 함께 할 수 있는 바람직한 진로교육의 방향을 제공해주는 기관입니다.
준비 기간만 총 사 년여, 공사 기간은 일 년 육 개월이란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전 세계 그 어디에서도 사례를 찾아볼 수 없는 국내 최대의 프로젝트로 진행됐는데요. 바로 우리 청소년들의 미래를 위한 투자였습니다. 째깍째깍, 이제 우리 학생들이 미래로 향할 시간입니다. 진로교육원의 첫 발을 내딛는 순간인데요.
어, 너무 기대돼요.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어린이부터 고교생 청소년까지 도내 거주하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강원진로교육원의 프로그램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진로 탐색과 체험에 나서기 전 무엇보다 중요한 순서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한 번쯤은 겪었을지 모를, 그리고 어쩌면 지금도 겪고 있을 진로에 대한 고민입니다. 나의 미래를 허심탄회하게 이야기해보는 시간인데요.
그 진로 체험도 중요하지만 그 전에 객관적으로 자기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아, 그래서 상담을 하고 있고요. 아, 상담 내용은 먼저 우리 원에 들어오기 전에 진로 적성 검사를 실시하는데 그것을 바탕으로 좋아하는 일, 하고 싶은 일에 대해 진지한 고민을 돕는 시간이고요. 그 다음에 자기 꿈을 한번 그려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진로 상담은 일 차, 이 차 단계별로 나뉘어서 진행이 됩니다. 먼저 일 차 상담은 사전에 실시된 진로 적성 검사를 바탕으로 좋아하는 일과 하고 싶은 일에 대한 뚜렷한 확신을 세우는 건데요. 이 기초 뼈대를 세운 후에 좀 더 본격적인 진로 설계에 돌입하게 됩니다.
여기 오기 전엔 꿈도 없었고 하고 싶은 것도 없었는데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하고 싶은 게 뭔지 더 자세히 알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저한테 있는 장점과 제가 잘하는 것들을 알아가면서 제 꿈을 알게 돼서 좋았습니다.
미래 꿈꾸었던 직업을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진로 체험 시간은 분야별 총 다섯 가지 테마로 분류됩니다.
강원도 학생 및 교사들의 설문조사와 전문가들의 조언을 얻어서 직업 대표성, 미래지향성, 체험 적합성 등을 고려하여 선정하였습니다. 체험실에서는 국가 직무 능력 표준을 바탕으로 체험실별 핵심 직무 능력을 도출해서 이 능력을 체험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체험실에서 체험뿐만 아니라 진로교육이 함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의료와 복지 분야, 항공기 서비스와 과학 방면까지 나에게 맞는 직업 종류를 선택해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범죄 현장에선 없어서는 안 될 명탐정, 과학수사에 나선 친구들도 사뭇 진지하죠.
그래요. 바로 나죠. 좋아, 비싸 커피 주세요.
삼십칠 달러입니다.
어, 제 꿈이 원래는 막 춤추고 막 그런 거였는데 간호사 직업도 한번 해보고 여러 가지 많이 해보니까 간호사 직업도 좋은 것 같고 더 많은 걸 더 해보고 싶어요.
제가 로보틱스라는 그거 체험을 하고 왔는데 처음에는 제가 진짜 로봇하고 완전 안 맞고 그런 성격인 줄 알았는데 한번 체험하고 나니까 조립하는 것도 정말 재밌고 그 많은 시간들로 소비하는 게 정말 헛된 게 아니라 내 꿈을 좀 더 다가갈 수 있고 그런 체험이었습니다.
평소 접하기 힘들었던 직업별 근무 현장을 몸소 체험하며 실무에 대한 지식도 차곡차곡 쌓아갑니다. 모두 사십여 개에 가까운 직업별 직무교육이 가능한데요. 이러한 탐구의 시간을 통해 미래에 대한 확신도 한 걸음 가까워지겠죠.
사실 이, 이 진로 교육이라는 게 막연하게 느껴졌는데 여기서 학생들 개개인의 흥미와 적성을 고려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자기의 진로에 대해서 내가 뭘 잘할 수 있나 아니면 내가 뭘 좋아하나를 깊게 고민하고 성찰해 볼 수 있는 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굉장히 좋았고요. 또 이게 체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구체적으로 어떤 내가 노력을 해야 되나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어, 앞으로 학교 현장에 가서도 이런 아이들의 체험을 바탕으로 좀 더 어, 체계적이고 음, 현실적인 음, 진로 교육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청소년기의 꿈과 희망을 찾아 나서는 여정, 단순히 한두 시간으로 해결될 문제는 아니죠. 강원진로교육원은 보다 심층적으로 진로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숙식을 하며 일박 이일 또는 이박 삼일까지 머물 수 있는 시스템 또한 도입을 했습니다. 어떤 꿈을 꾸어야 할까? 그리고 지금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수많은 고민과 홀로 다퉈야 했던 학생들, 괴롭고 힘들었던 걱정, 이곳에서 한시름 덜 수 있겠죠?
현재 학생들이 예, 우리한테 설문조사를 하면 많은 요구사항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예체능을 체험할 수 있는 새로운 시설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진로 체험을 위한 예체능을 할 수 있는 체육관을 건립을 해서 다양하게 진로 체험을 하고, 또 하나는 미래 사회에 대비할 수 있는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된 진로 체험실을 구축을 해서 학생들이 미래 사회를 살아가는데 많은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학업 성적에서 나무랄 것이 없지만 정작 꿈이 없는 미래를 살고 있다면 어떨까요? 어쩌면 내 아이의 이야기일지도 모릅니다. 자신의 꿈을 찾고 미래를 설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는 곳, 강원진로교육원과 함께 멋진 내일을 디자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 아이가 자라서 무엇이 될지 궁금하지 않은 부모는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에 비해서 우리나라의 진로교육은 턱없이 부족한 게 사실인데요. 선진국의 경우 최소 오 일에서 십 일에 걸쳐 진로교육이 이루어지는 반면 우리나라는 한 시간에서 두 시간이면 끝이 납니다. 앞으로도 우리 청소년들이 건강하게 꿈과 끼를 찾아나갈 수 있도록 강원진로교육원의 든든한 지원이 계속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강원교육 소식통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이 고농도 미세먼지 발생 방지 대책의 일환으로 올해 마흔두 곳의 학교 체육관과 다목적실을 신축 및 개축합니다. 이로 인해 강원도 전체 학교의 구십사 퍼센트가 체육관 및 다목적실을 확보하게 되고요. 미세먼지와 기상 악화로 인해 제한되었던 체육활동과 교수학습 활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게 됩니다. 초등학교 한글 교육 책임제 도입에 이어 수학 기초교육 책임제가 추진됩니다. 수학에 대한 자신감이 부족하고 흥미를 느끼지 못하는 초등학생을 대상으로 경주 게임을 활용한 연산 방법 등 다양한 사례를 통해 수학에 대한 즐거움과 자신감을 심어주겠다는 계획입니다.
얼마 전 육 일삼 지방선거가 치러졌습니다. 앞으로 사 년 강원교육을 책임져 나갈 강원도 교육감도 선출이 됐는데요. 모쪼록 모두를 위한 평등한 교육, 학생들이 행복한 학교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힘써주시길 당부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